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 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같이 드라마 대사로 중국어 문법과 문장 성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 들어보겠습니다.
过得到一起就过，过不到一起就散。过得到一起就过，过不到一起就散。
예, 좋습니다. 자, 이 문장 굉장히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자 보십시오. 过 뭐죠? 보내다, 지내다 뭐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가능보가 있습니다. 过得到一起就过. 자 보십시오. 이것은 가능보어입니다. 过得到. 그러면 一起는 뭐죠? 一起는 자, 우리 이걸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过到一起 이렇게 하면은 이해가 가실 겁니다. 过가 뭐죠? 그렇죠. 술어겠죠. 그 다음에 到一起는 뭡니까? 到一起 이것은 그렇습니다. 결과보입니다. 동사와 결과보어 사이에 得나 不를 넣으면 뭐가 됩니까? 가능보어가 됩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럼 到一起에서 이 一起는 뭡니까? 一起는 함께 아닙니다. 여기서 저는 번역을 함께라고 해놨습니다. 함께라고 해놨지만 엄밀하게 하면 이것은 함께라는 뜻은 아니에요. 한 장소, 한 곳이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곳에서 같이 지낼 수 있으면 就过 같이 지내고 过不到一起过不到一起 한 곳에서 같이 지낼 수 없으면 就散 헤어지는 거야. 이런 식이 되는 거죠. 느낌 오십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一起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一起 한번 보겠습니다. 一起 같은 경우는 명사 뜻도 있고 부사 뜻도 있습니다. 양사도 역시 되죠. 자, 一起는 명사로 한 곳, 한 장소라는 뜻입니다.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我们住在一起 무슨 말이죠? 우리는 住 산다. 어디 살죠? 살아서 한 장소에서 머물러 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는 함께 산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함께 산다 할 때 함께는 부사입니다. 우리말은 부사죠. 그렇지만 여기서의 이 一起는 바로 뭡니까? 장소 명사입니다. 그러니까는 자 보십시오. 이렇게 주어, 술어, 在一起, 在 뒤에는 뭐가 와야 됩니까? 장소가 와야 되죠. 그래서 一起라는 장소, 바로 한 곳, 한 장소라는 장소 명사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在一起는 바로 뭡니까? 여기서는 그렇죠. 바로 적어보겠습니다. 결과 보어가 되는 겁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他们过得到一起 무슨 말이죠? 그들은 过 지낸다.
그래서 뭐죠? 到一起 한 곳에서 지내는 동작을 통해서 한 곳에 모인다, 뭐 도착한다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여기 또 뭡니까? 술어와 결과보어 사이에 得나 不를 넣어서 뭐가 됐습니까? 바로 가능보어가 됐죠. 그래서 번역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한 곳에서 살 수가 있어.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겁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我们在一起玩吧. 많은 학생들이 이런 문장들 굉장히 많이 보세요. 이 문장 같은 경우 我们在一起玩吧 무슨 말이죠? 우리는 玩 술어죠. 놀자. 노는데 어떻게 노는 겁니까? 함께 놀자 아닙니다. 엄밀하게 하면요. 在一起 이래가지고 한 장소에서 놀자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우리 한 곳에서 놀자. 그러니까 함께 놀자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여기서 밑에도 있지만요. 여기서 在를 생략을 하면요. 我们一起玩吧 이러면은 우리 함께 놀자. 이럴 때 一起는 바로 부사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뭡니까? 在一起 이래가지고 우리는 한 장소에서 玩 놀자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자, 부사일 때 한번 볼까요? 一起는 부사로 함께 혹은 같이란 뜻이 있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我们一起走吧. 우리 함께 가자. 이런 식이 되죠. 가긴 가는데 어떻게 갑니까? 함께 가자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在 한번 넣을까요? 여기다 이렇게 我们在一起走吧. 무슨 말입니까? 우리 한 곳에 모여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가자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我跟他一起去. 나는 그와 함께 간다. 자, 이런 식으로 나는 가요. 어떻게 갑니까? 그와 함께 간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이 一起 같은 경우는 명사 뜻도 있고 그리고 부사 뜻도 있습니다. 위에 문장 이해 가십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위에 문장 같은 경우는 过得到一起 이러면 함께 같은 장소에서 같이 지낼 수 있으면 就过 지내고 过不到一起 같이 지낼 수 없으면 就散 헤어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세 번 들어보겠습니다. 갑니다.
过得到一起就过，过不到一起就散。过得到一起就过，过不到一起就散。过得到一起就过，过不到一起就散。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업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